당연히 조던이지.
당연히 메시지.
가라 조던!
가라 메시!
어봐, 조던이 더 위대하다잖아.
뭐래? 축구 대중성 생각하면 메시가 더 위대하거든.
축구는 시대마다 상징하는 선수가 계속 바뀌는데 농구는 이십 년이 지나도 결국 조던이잖아. 그러니까 조던이 더 위지.
응, 조던은 케이비엘 와도 자밀원이 못 막아서 우승 못해.
아니 뭔 개소리야. 지금 조던이 앞서 나가고 있는 거 안 보여?
지금 좀 밀리는 것처럼 보여도 메시 금방 치고 올라온다니까.
참, 조던은 육 우승에 육 파임이거든.
메시는 팔발롱에 월드컵 우승도 있는데.
실컷 떠들어라. 조던은 문화 그 자체야. 잘 있어라 메시.
야, 잠깐 기다리라니까.
헤헤, 이게 바로 조던과 메시의 격차다.
뭔 소리야? 메시 거의 다 따라왔어.
에잉, 이런 끈질긴 녀석 저리 가.
가라 메시! 너의 미친 드리블을 보여줘!
드리블하면 조던이지 메시가 어딜까?
월드컵 우승 때 못 봤냐? 메시 one man carry 몰라?
오히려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는 건 조던이 더 잘하거든.
오 대 오보다 십일 대 십일에서 빛나는 게 더 어렵다고!
조던은 문화 그 자체야. 스포츠 전체 통틀어서 조던 위엔 아무도 없어.
뭔 소리야! 종목 인지도만 보면 농구는 축구한테 상대도 안 돼!
그래도 위대한 건 조던이야.
아니야, 무조건 메시야!
알아, 조던!
메시!
조던!
메시!
조던!